우리 땅 바로 앞에 계곡이 있고 부지조성 완료되어 있는 주말농장 전원주택지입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을 접하고 있고요. 터가 반듯하고 부지조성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계곡으로 내려가는 계단도 만들어져 있고요. 산세 좋고 물이 좋은 단장면 청정지역 밀양IC에서는 20분 거리입니다. 양산 영포리 쪽으로 넘어가는 도로가 개설 중에 있고요. 도로에서 약 100m 진입하며 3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202평 중 대지 99평이 포함되어 있고요. 수도 사용 가능하며 오폐수 시설 완비되어 있습니다. 기존 마을과 떨어진 위치에 주변에 전원주택이 몇 채 있고요. 산에서 내려오는 청정계곡을 접하고 있습니다. 주말농장 전원주택지 추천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산세가 좋고 물이 좋기로 유명한 단장면 청정지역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거리는 밀양IC에서 20분 거리이고요. 현재 양산 영포리 쪽으로 넘어가는 도로가 개설 중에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는 약 100m 정도 진입을 하고요. 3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기존 마을과 떨어진 위치이고요. 주변에 전원주택이 몇 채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토지 옆으로 산에서 내려오는 청정 계곡이 있습니다. 그리고 터가 반듯하고 부지 조성이 완료되어 있고요. 계곡으로 내려가는 계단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해놓았고 진입도로는 이쪽에서 이렇게 진입을 하고요. 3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부지 앞에 이렇게 천연 계곡이 있고요. 토지의 면적은 총 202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라서 주거지역에 준하는 건폐율 60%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2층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202평 중 대지 면적이 99평입니다. 지금 좌측에 있는 이곳이 대지이고요. 우측 이곳이 전입니다. 대지가 99평이고 전이 103평이 있고요. 지금 현재 이 도로 쪽으로 수도가 지나가기 때문에 수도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토지는 오폐수 시설과 정화조 시설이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곡으로 내려가는 계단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건 요약 정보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계곡이 있고 부지 조성이 완료되어 있는 주말농장 전원주택지입니다. 산세가 좋고 물이 좋은 단장면 청정지역에 위치하고요. 거리는 밀양 IC에서 20분 거리이며 양산시 영포리 쪽으로 도로가 개설 중에 있습니다. 도로에서 약 100m 정도 진입을 하고요. 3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기존 마을과 떨어진 위치이며 주변에 전원주택이 몇 채 있고요. 산에서 내려오는 청정 계곡을 접하고 있고 터가 반듯하며 부지 조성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202평 중 대지 99평이 있고 밭이 103평이 있습니다. 수도 사용 가능하고 오폐수 정화조 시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말농장 전원주택지로 추천해 드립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공개하겠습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하는 토지이고요. 네, 지금 오른편에 토지가 있고 좌측에 계곡이 있습니다. 제가 토지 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입도로는 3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산세가 좋고 물이 좋은 단장면 청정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산이 좋고 물이 좋은 단장면 청정지역이고요. 예, 우리 부지 옆으로 이렇게 깊은 산에서 내려오는 청정 계곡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전원주택이 몇 채 들어와 있고요. 기존 마을과는 떨어진 위치입니다. 그리고 도로에서는 약 100m 정도 진입을 합니다. 2차선 도로에서는 약 100m 정도 진입을 하고요. 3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 우리 부지 앞에 이렇게 깊은 산에서 내려오는 청정 계곡이 있습니다. 기존 마을과는 떨어진 위치이고요. 주변에 전원주택이 몇 채 있습니다. 네, 토지 바로 앞에 계곡을 접하고 있고요. 부지는 지금 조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터가 반듯하고 부지 조성이 다 되어 있고요. 토지의 면적은 202평입니다. 202평 중에 대지가 99평이 있고 밭이 103평이 있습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라서 주거지역에 준하는 건폐율 60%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건축은 120평까지 되고요. 2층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산세가 좋고 물이 좋은 단장면에 위치한 계곡을 접한 토지이고요. 도로에서 약 100m 정도 들어오고 기존 마을과는 떨어진 위치입니다. 도로는 3m 포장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터가 반듯하고 부지 조성이 완료되어 있고요. 지금 이 토지에서는 계곡으로 내려가는 계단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이 계단으로 해서 저 밑에 계곡, 그늘, 쉼터, 큰 나무도 보이고요. 아주 멋진 계곡이 우리 땅 앞에 있습니다. 밀양 IC에서는 20분 거리이고요. 현재 양산 영포리 쪽으로 넘어가는 도로가 개설 중에 있습니다. 부지 조성이 다 되어 있고 청정 계곡을 접하고 있는 토지이고요. 이 토지에는 수도는 사용 가능하고 현재 오폐수 시설과 정화조 시설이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 마을과는 떨어진 곳으로 도로에서 약 100m 정도 들어옵니다. 도로는 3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다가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되고 전원주택지도 가능합니다. 지목이 대지가 99평이 있어서 이곳에 별도의 전용을 받지 않고 바로 건축이 가능하고요. 대지가 99평이고 전이 103평 있습니다. 총 면적은 202평입니다. 이렇게 경계로 해서 표시를 해 놓으셨습니다. 경계가 다 표시가 나고 부지 조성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밀양 IC에서는 20분 거리입니다. 도로에서는 약 100m 정도 들어오고요. 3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기존 마을과는 조금 떨어진 위치이고요. 주변에서는 주택이 몇 채 있고 우리 땅 바로 앞에 계곡이 있고요. 부지 조성이 완료되어 있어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거나 전원주택지, 주택을 지으셔도 좋은 자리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